오늘의 AI 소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요. 이게 좀 흥미로운데 세계적인 AI 연구소죠. Anthropic.
네, Anthropic이요?
거기 CEO 다리오 아모데이가 아예 직접적으로 우리는 우리가 만든 AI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사실 잘 모른다 이렇게 밝혔어요. 이게 상당히 충격적이잖아요.
그렇죠. 굉장히 솔직한 고백이었죠.
그래서 여러 기술 매체나 전문가 분석들을 좀 보면서 도대체 왜 이런 고백이 나왔는지, 그리고 이 AI 블랙박스 문제, 이게 뭔지, 또 이걸 해결하려고 어떤 재미있는 시도들이 있는지 청취자 여러분과 한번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파헤쳐 보시죠.
일단 가장 놀라운 건 AI 만드는 최고 전문가잖아요, 이분들이.
그렇죠. 최전선에 있는 분들이죠.
그런데도 생성형 AI가 예를 들어 왜 하필 그 단어를 썼는지, 아니면 왜 가끔 틀리는 건지 이걸 명확하게 설명을 못 한다는 거예요. 아모데이 CEO가 금융 문서를 요약하는 AI를 예로 들었죠.
맞습니다. 이게 근데 왜 심각하냐면요. AI가 지금 뭐 금융은 물론이고 의료, 안보 이런 우리 사회의 진짜 핵심적인 영역에서 점점 더 큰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네, 정말 그렇죠.
근데 그 속을 모른다는 건 얘가 갑자기 예측 불가능하게 행동할 수도 있고 우리가 모르는 어떤 편견을 가졌을 수도 있고 심지어 나쁘게 악용될 가능성까지 있다는 뜻이거든요.
아, 듣고 보니 정말 그렇네요.
네. 그래서 아모데이 CEO도 그랬어요. 기술 역사상 개발자가 자기가 만든 걸 이해 못하는 이런 경우는 없었다. 전례가 없다고 딱 잘라 말했죠. 그만큼 이례적이라는 거예요.
와, 정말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그래서 Anthropic이 이 문제를 그냥 보고만 있지는 않는 건군요.
아, 그럼요.
그 AI MRI라는 프로젝트를 한다고 들었어요. 이름이 되게 직관적인데 정말 AI 뇌를 찍듯이 들여다보겠다는 건가요?
네, 맞아요. 뭐랄까, 비유가 딱 적절한데요. 이게 이제 해석 가능성 연구라고 부르는 분야의 일환이에요.
해석 가능성?
네, 목표는 뭐냐면 AI 모델 안에서 특정 개념, 예를 들면 뭐 자유라든지 아니면 뭐 골든게이트 브리지 같은 구체적인 대상이라든지 이런 개념이나 어떤 추론 과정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있겠죠.
그게 내부에서 어떤 식으로 마치 우리 뇌의 신경망처럼 정보 처리 경로, 이걸 이제 회로라고 부르는데 이 회로로 연결돼서 작동하는지 그 지도를 그려보려는 시도예요.
아, 그러니까 AI 머릿속에 생각지도 같은 걸 그리려는 거군요.
그렇죠. 아주 쉽게 말하면 그런 거죠. 예를 들어서 연구팀이 실제로 골든게이트 브릿지 관련된 회로를 딱 찾아내서 인위적으로 거기를 한번 활성화시켜 봤어요. 그랬더니 AI가 전혀 엉뚱한 질문에 답하면서도 계속 금분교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와, 신기하네요. 그런 식으로 단서를 찾는 거군요.
네, 이런 식으로 아, 이 개념은 여기서 처리되는구나 이런 단서를 잡는 거죠. 또 다른 방법도 있는데 일부러 AI 모델에다가 약간의 오류나 약점을 심어놔요.
이걸 레드팀 활동이라고 하거든요.
레드팀이요? 일부러 문제를 만드는 팀.
그렇죠. 그리고 다른 팀, 블루팀은 개발 중인 해석 도구를 가지고 그 숨겨진 문제를 찾아내는 거예요. 이런 식의 공방전을 통해서 AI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또 어떤 허점이 있는지 파악하려고 노력하는 거죠.
아하, 흥미로운 방식이네요. 근데 청취자 여러분 입장에서는 이게 뭐 그렇게까지 중요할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럴 수 있죠.
근데 우리가 매일 쓰는 뭐 AI 비서라든지 아니면 유튜브 추천 알고리즘 같은 거요. 이게 도대체 어떤 근거로 나한테 이걸 추천하는지, 왜 이런 답을 하는지 전혀 알 수 없다면 좀 불안하지 않을까요?
바로 그겁니다. 신뢰의 문제죠. 투명성이 있어야 우리가 AI를 믿고 또 안전하게 쓸 수 있는 거니까요.
그렇죠. 믿음이 중요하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AI 기술 자체가 발전하는 속도가 너무 빨라요.
아, 그렇죠. 정말 빠르죠.
그래서 이런 해석 가능성 연구가 그 속도를 따라잡기가 지금 좀 벅찬 상황입니다. 아모데이 CEO도 목표를 얘기했는데 2027년까지는 그래도 AI 모델의 위험성을 좀 안정적으로 찾아낼 수 있는 수준의 AI MRI 기술을 확보하겠다. 이렇게 밝혔어요.
2027년까지요? 와, 시간이 정말 얼마 안 남았네요. 3년 안에? 상당히 도전적인 목표 같은데요?
네, 그렇죠. 그래서 시간이 촉박하다. 이런 위기의식이 좀 있는 거죠.
그래서 혼자서는 안 된다 이 말씀이시군요.
맞습니다. 이건 뭐 Anthropic 혼자서 해결할 문제가 절대 아니고요. 그래서 구글 딥마인드나 오픈 AI 같은 다른 경쟁사들, 그리고 학계, 정부까지 다 같이 힘을 합쳐야 한다. 이렇게 아모데이 CEO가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 협력이 필수적이군요.
네. AI 안전이나 투명성은 뭐 한 회사의 문제가 아니라 산업 전체, 더 나아가서는 우리 사회 전체의 과제다. 이런 인식이 깔려 있는 거죠.
네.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보자면 오늘 이야기는 결국 인류가 AI라는 엄청나게 강력한 도구를 만들긴 했는데 아직 그 속을 우리가 완벽하게 다 들여다보지는 못하고 있다. 이런 현실을 좀 봐야 한다는 거고요.
그렇죠. 그게 현실이죠.
그리고 이 블랙박스를 열기 위한 아주 중요하고 흥미로운 노력들이 이제 막 시작되었다. 이 정도로 요약할 수 있겠네요.
네, 정확합니다. 근데 여기서 한 걸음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질문이 있어요.
어떤 거죠?
만약에요. 만약 우리가 끝까지 우리가 만든 이 지능의 작동 원리를 완벽하게 이해하지 못하게 된다면, 그럼 어떻게 될까요?
아, 정말 어려운 질문인데요.
특히 AI가 막 스스로 학습하고 발전해서 정말 우리 인간의 통제 범위를 넘어서는 수준이 된다면 그때 우리는 어떤 미래를 대비해야 할지 이건 뭐 기술 발전 속도만큼이나 우리가 깊이 고민해봐야 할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중요한 질문을 던져주셨네요. 기술 발전과 함께 꼭 생각해봐야 할 문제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AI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